수영복 아무거나 모방해서 만들면 안 됩니다. 등록된 디자인 모방 시 디자인권 침해입니다. 등록된 수영복 디자인 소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디자인입니다. 특허청에 등록된 디자인과 관련된 건데, 자, 첫 번째 디자인, 과감한 디자인이죠. 이 디자인의 경우에는 좀 가슴에 자신 있는 분들을 위한 수영복 상의 디자인입니다. 끈으로 좀 연결되어 있고, 그 다음에 가슴 부위 부분을 좀 강조하는 디자인이죠. 그래서 디자인등록 제30-1277243호이고요. 2024년에 등록된 디자인입니다. 자, 수영복 상의만으로도 등록이 가능하고요. 또 하의에 팬티, 팬츠와도 다 가능하게 수영복 세트로도 디자인 등록은 가능합니다. 수영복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나중에 디자인 등록을 받으시려고 한다면 수영복 같은 경우는 의류에 해당하기 때문에 심사를 이제 빨리 진행됩니다. 그래서 보통 빠르면 1개월에서 2개월 내에 등록이 가능합니다. 수영복이기 때문에 그래요. 만약에 다른 물품이라면 디자인 등록은 보통 6개월에서 8개월 정도 소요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수영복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람보다는 당연히 마네킨 이런 식으로 해서 디자인 등록을 받으실 수가 있고, 이런 사진이나 도면이 필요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 끈으로 된 부분 보이시죠? 그 다음에 요 가슴 부분들을 강조하는 거, 그 다음에 또 밑에도 이렇게 끈으로 되어 있는 거, 그래서 뒤에 이렇게 묶을 수 있게 되어 있죠. 자, 요런 거를 특징으로 하는 디자인입니다.